제목은요, 최악의 소개팅입니다. 안녕하세요. 20대 초반 여자입니다. 며칠 전 대학 동기의 소개로 소개팅을 했습니다. 약속한 시간보다 10분 정도 늦게 나오시더라고요. 죄송하다는 말도 없이 안녕하세요, 안나라고 할게요. 안나씨 맞으시죠? 밥부터 먹으러 갈까요? 이때부터 약간 불안했습니다. 아니, 여자분이 약간 너무 깜깜한 거 아니야? 10분 늦었는데? 아닌가? 먼저 뭐 드시고 싶냐고 물어보니 자기가 여기 근처에 짜장면 잘하는 집 안다고 짜장면 먹으러 가자고. 짜장면 먹자고 하는 건 조금 하는 생각이 들어 가만히 있었더니 남자분이 정색하면서 짜장면 싫어요? 하더라고요. 당황해서 짜장면 먹으러 가요! 라고 하니 언제 정색했냐는 듯이 싱글벙글. 솔직히 저는 짜장면을 별로 안 좋아해서 콩짬뽕을 먹겠다고 했어요. 그랬더니 약간 정색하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아, 비싼 거 좋아하시는구나. 참고로 짜장면은 3,500원, 짬뽕은 6,000원이었습니다. 오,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소개팅남은 주절주절. 아, 우연히 카톡 프사를 봤는데 너무 미인이셔서 꼭 만나보고 싶었어요. 아, 근데 <laughs> 만나보니까 사진이 훨씬 나으네요. <laughs> 남 기분 상하게 하지 말자 뭐 이런 성격이라 언제나 미소 장착이었는데 딱 얼굴이 굳어지더라고요. 그 남자는 제 눈치를 보더니 <laughs> 아, 기분 많이 나쁘셨어요. <laughs> 아, 제가 제 또래랑 소개팅할 때는 이런 거 잘 먹히는데 어려서 그런가 봐요. <laughs> 그 소개팅남 정말 이런 걸로 까고 싶지 않은데요. 너무 추잡스럽게 먹어요. 진짜 돼지가 밥 먹는 것 같아요. 지 짜장면을 다 먹고 꼭 달라는 표정으로 제 짬뽕을 보길래 너무 끔찍했어요. 그런데 화장실 간 그 사이에 제 짬뽕을 지가 다 먹고 있더라고요. 저는 더듬거리며 얘기했어요. 그쪽이 왜? 그랬더니 화장실 가시길래 다 드신 줄 알았다면서 여자가 먹는 거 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고 삐졌냐고. 소설 아니지? 뭐야 이거. 저놈이랑 동기랑 둘 다 묶어서 한강물에 빠뜨리고 싶은 기분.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다 저놈이 먹은 건데 그냥 제 카드로 결제하고 그 와중에 그 남자는 제가 결제하는 거 말리지도 않고 멀뚱멀뚱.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다고 최악이었다고 동기 생각해서 욕은 안 하는 거라고 쫓아올까봐 정말 빠른 걸음으로 뛰어서 집에 왔어요. 피곤해서 한숨 자고 일어나는데 동기랑 그놈한테 카톡 부재중 전화가 잔뜩 와있더라고요. 그놈 왈. 어린 여성분께 제 행동이 너무 무례하게 다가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죄송하지만 그쪽도 소개팅하면서 그냥 가시는 것도 예의가 없네요. 차단을 했어요. 동기한테는 오빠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사람이 좀 오버하는 <laughs> 경향이 있어서 네가 이해해줘 미안해. 너가 화내는 거 처음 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러네요.
나랑 연 끊고 싶지 않으면 네 선에서 알아서 그놈이랑 두 번 다시는 안 엮이게 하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답장이 없네요. 여자분도 입장에서 이상한 사람 만난 건데, 아니 얼굴만 보고, 여자 얼굴만 보고 소개시켜달라고 한 남잔데 그걸 알면서 거기 간 여자분도 약간 어리석지 않았나. 네. 원래 보통은 여자 얼굴 보고 얘 소개시켜줘 라고 하는 남자들은 별로예요, 다. 왜냐면은 얼굴만 보고 좋아서 사귀는 거는 오래 안 가.
화나요?